다 우리는 하나님에 속한 하나님의 소유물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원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아들이야. 이렇게 딱 하나님의 것이라는, 우리 하나님께 속한 됐다. 오늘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우리가 다 지금 모였다. 여기 눈에 보이는데 주의 영이 여기 계신다. 주 여호와의 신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너희에 강림하시리니 너희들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랬다. 예배 드릴 때 우리 마음속에 즐거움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믿음과 은혜를 주시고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나도 모르게 달라지는, 나도 모르게 변화되는, 생각이 변화되고 생각이 먼저 변화되고 생각이 변화되면 행동의 변화가 오고 행동의 변화가 오고 삶의 변화가 오니까 생각과 사상, 사상과 이 마음과 사상과 생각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참된 것을 얘기하고 정직을 얘기하고 우리는 사랑을 얘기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그게 어떻게 하면 더 저를 사기를 칠까? 악한 생각, 욕심, 교만한 생각, 사기치고 싶은 마음, 거짓말, 거짓말로 몸에 배서 툭 나오면 거짓말이야. 우리는 뭐 남의 얘기 딱 들어보면 아 저는 진실이지 거짓말이지 알아들어. 이것을 우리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우리 속에 두신 영으로서 분별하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 분별하는 은사가 있어. 신앙생활 자꾸 하다 보면 여러분 사람 만나보면 알아. 아 저거 약간 사기 기질이 있다. 저 거짓말 좀 하는 사람이구나. 이쪽 이쪽 아 이게 정직한 사람이구나. 근데 십중 팔구 그래도 정직하게 얘기하는 사람 보면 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아 계속 그렇게 살인까지 치는, 살인까지 하는 그런 살인자는 교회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하고 믿는 사람하고 벌써 이게 달라. 환경이 달라. 우리 직분을 받은 자, 오늘 사장 일 절에 문을 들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았다. 낙심하지 말자. 우리가 이 직분, 이게 무슨 직분이냐? 예수 믿는 것도 직분이야. 예수 믿는다는 자체가 이 믿음을 가진 직분, 직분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름이 달라졌어. 여러분이 통틀어서 우리를 성도라 그래. 교회 다니는 사람 성도. 신자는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신자예요. 음, 성도. 거룩하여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거룩하여진다는 어. 그 하나의 진리 안에 서서 우리의 성품의 변화가 왔다. 성도가 되는 거야. 성도. 거룩할 성, 진리, 거룩한 길을 가는 어. 거룩한 길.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예수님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아 예수를 거쳐서 예수 이름을 의지하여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천국 가는 길이 열렸다.
그런 직분을 받았다. 믿음의 직분을 받았다. 하나님 부르심을 받은 자체가 우리의 직분을 받았다. 뭐야? 구원받은 자의 직분을 가졌다. 그 전도의 사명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는 거야.
아멘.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너희도 나가서 전도하라는 거야. 어. 너희가 교회 다녀보니까 안 다닐 때보다 낫지? 뭔가 나, 뭔가 달라져. 여러분 생각이 달라지고 사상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들이 차원이 달라진다니까. 여러분 나가는 인생길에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런 영광의 길로, 승리의 길로, 그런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멘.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이라는 틀에다 우리를 어, 거기다 넣으시고 날로 날로 새롭게 하시는데 빠져나가려고 하면 더 힘들어. 송아지 때는 코를 안 끼잖아요. 송아지 좀 크면 코를 끼어요. 그럼 가장 약한 부분이 코예요. 코를 끼워가지고 여기 나무 틀을 이렇게 해가지고 매달잖아요. 그러면 그 센 소가 코가 아파서 딸려오는 거예요. 어. 그렇지 않으면 어느 장사도 코를, 소를 끌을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구원이라는 콧돌에 우리가 끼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순종해 나가면 편해요. 순종해 나가면 편해요. 근데 안 나가려고 버틸수록 나의 인생이 점점 망가지고 코는 깨지고 쌍코피가 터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어. 여기를 빠져나가려면 되는 일이 없어요. 안 돼. 될 것 같아지는 안 돼요. 우리는 이미 구원의 줄에, 하나님의 생명의 줄에 여기에 묶여있다. 그럼 여기서 그냥 순종하면 그냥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 형통한 복이 내 걸 내 거라고 주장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 온단 말이야. 자꾸 너 뭘 하나 푯대를 삼으면 이걸 내 거야. 어, 이거 이루고 말 거야. 물론 우리가 성장적인 신앙 안에서 전세 사글세 사는 사람은 전세로 올라가고, 전세 사는 사람은 또 기도하고 축복받으면서 내 집도 장만하고 이런 이제 순례적으로 있어. 이것도 직장에도 밑에 들고 말단 사원에서 한 단계씩 올라가는 이런 소망을 가졌는데, 목적이 목적이 전세에서 사글세에서 전세집 들어가는 게 목적이 되고 전세에서 집 사는 게 목적이, 그게 목적이 되면 아무리 일을 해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왜? 영적으로 거기에 묶여있기 때문에. 이미 우상에 묶여있는데 묶여있는 줄 몰라. 은혜의 줄에서 이미 끊어졌는데 끊어진 걸 모르고 있는데 한쪽에 끊어졌는데. 어. 제가 이, 이 충전기가 있어요. 왜 여러분 가지고 있는 핸드폰마다 충전을 시키는 충전기가 있잖아요. 어떻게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뭘 가지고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아, 그거 참 시원하다. 그래서 잘라나기 시작했어요. 잘 어디서 이게 중간에 어디 지금 같으면 과학적으로 뭘 갖다 띠띠띠 대면 어디서 끊어졌는지 알 수 있는데 그런 게 집에 없이 태특기가 없으니까 잘라나가면 파헤쳤어요. 보니까 맨 여기 갖다 이렇게 스파크 시키는 그 부분 고기 어딘 것 같아. 그걸 아주 칼 가지고 다 까버렸어요. <laughs> 그 안에 두 선이 나오더라.
그런데 다 까가지고 코드 있는 그 부분을 움직이다 이렇게 조금 힘을 줬는데 쭉 나와. 선이 요만큼. 보니까 끊어진 부분을 발견을 했어. 천천히 왔을 때 멀쩡한데 겉으로 쌓여있고 그 안에 가는 줄로 또 쌓여있고 두 가는 줄로 까만 호스로 또 쌓여있고, 여러분 청정기 보면 그렇잖아요. 어? 그걸 어떻게 발견했는 말이야 우리가. 왜 그런지 결론을 내리질 못했는데 까보니까 요만한 사이에서 이게 끊어져 있는 거야. 그래, 다 딱 끊어졌다, 다 딱 끊어졌다. 우리가 신앙생활 마치 어디서 지금 어디에 내가 목적이 하나님께 우상이 돼가지고 하나님이 그걸 이걸 기뻐하시다, 근심하시다, 기뻐하시다. 근데 할 수 없어서 또 시켜먹으려고 은혜를 좀 주시다. 원래 거기서 이게, 이게 거기서 접촉이 잘 안 되면 자기들 모르고 사는 거야. 지금 모르고 사는 거야. 우상이 목적이 집이야. 우상 목적이 전세고 사글세 전. 이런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이 우리에게 있었어요. 영적으로 하나님께 우상숭배라고 했어요. 제사상을 크게 차려놓고 오직 목적이 집이야, 집. 하나님께 감사할 줄도 모르고 정확하게 계산을 딱 십 년 전에도 그거, 이십 년 전에도 그거, 그거에 딱 결정하는 그거에 그 이상 더 이상 건들지 마라. 뭘 자기 측정 딱 해놓고 십 년이 가도 이십 년이 변하지 않았고 틀. 믿음이 자라고 물질한 게 자라가는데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되냐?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변화야. 그게 변하고 틀을 깨요. 우상을 버려야 내가 포기해야 하나님께서 이루어지는 거야.
아멘.
수없이 노력해서 딴 데 자꾸 빠져나가는 일이 생기는데 못 느껴 그걸. 이걸 느껴야 되는데, 이게 깨달아져야 되는데, 그게 영적인 일인데, 기도 한 시간 하고 기도 하루 하고 기도 이틀 하고 여기서 휴가 때 삼, 사일 놀러 갔다 오니까 다 까먹었는데 이미 은혜 이미 떨어졌는데 바닥 났는데 뭘 오늘 얘기하려고 하냐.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함이 있느니 너희가 주의 영을 충분히 받았느냐. 오늘 삼 장 십 절 십팔 절 하면서 사 장으로 내려오라는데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와서 뭐하냐. 영으로 충만한 은혜를 받아라. 영으로 충만한 믿음을 준비하라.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뭐만 있다 그래서 예, 고린도후서 일 장에 뭐라 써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십구 절 예, 아멘 이것만. 아니요. 글쎄 목사님 그게 될까요? 할 수 없어. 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열 번, 스무 번 목사가 시켜도 목사는 기도하고 영적인 일이니까 네가 영적으로 이기라고 자꾸 시켜보는 거야. 자꾸 또 가보고 또 가보라는 거야. 그 궤계를 파괴시키고 내려오라는 거야. 뿌리채 뽑아가지고 내려오라는 거야. 대충 정리해서 둥글둥글하게. 아니요. 우리가 싹을 자르는데 풀을 베는데 다시 안 나게 그 풀뿌리 뽑아버려. 다시 안 나는 거기서 대충 잘리고 내려오면 또 생기고 또 얕보이면 우리 영적인 존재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미쁘시니 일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은 미쁘시니 우리가 너에게 한 말이 이게 무슨 말이냐? 예하고 아니란 말이 여기 있느냐? 내가 너를 축복하고 돌아서서 저놈의 새끼 저주나 받으라 이렇게 할 목사가 있겠는가? 여러분을 축복한 목사 축복이 내려가도록 자꾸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여러분이 복을 받고 성장해야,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고 은혜가 성장하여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쁨이 돼요. 여러분도 잘 되고 나도 보람 있고 교회도 교회대로 부흥이 되고 어. 뭔가 어디서 이게 지금 어느 선이 하나 어디서 끊어졌는가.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는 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그랬단 말이에요. 십구 절 십구 절 시작. 우리 곧 나와 실루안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의 가운데서 전파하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저에게는 예만 있느니라. 이십 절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예가 되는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아멘. 상사가 뭘 시키면 네! 응. 열 번을 다시 시켜도 네! 하겠습니다. 얼굴색 변하지 말고 이왕 할 거 기쁜 마로 즐거운 마로 네! 그럼 그 상사가 찍어놓고 다음 파트에는 저놈을 올려줘야 됩니다. 똑같아. 직장이나 신앙도 똑같아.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네! 한 번 더 아니요! 말씀하셨어요. 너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가난한 모습으로 내려가서 병자들 고쳐주고 가난한 자 축복하고 그러다가 너 십자가 지고 거기서 죽어야 돼. 사명이 예수님이 끝까지 네! 이랬어요. 근데 하도 십자가 지면서 얼마큼 고통이 있다는 걸 알고 예수님이 간절히 세 번을 기도하셔. 겟세마네 동산에서. 쟤들이 지긴 지는데 이달 말고 지금 막 더위도 막 그러고 육, 칠월 때 가장 더울 때 한 요거 말고 한 시월 달에나 뭐 이렇게 가을에 가서 지면 안 됩니까? 예수님 조금 연장시켜달라고 기도했어. 안 지겠대 나는. 간절히 세 번을 기도하는데 세 번째 뭐예요? 이 땀방울이 변해 핏방울이 되더라고. 어. 사람이 어느 한 집중, 어느 곳에 한 집중을 하고 거기다 뇌파를 그냥 여기다 신경을 쓰면 이 뇌, 이 심실이 터져가지고 눈, 눈으로 피가 나온다는 거예요. 땀방, 땀방울 나오는 구멍을 통해서 피. 얼마큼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야중에 세 번째 뭘 깨달았느냐? 아, 내가 내 뜻을 이루겠더니 아무리 세 번이나 삼십 번 기도 응답이 안 된다는 걸 깨달았어. 빨리 자기 걸 내려놔야 돼. 포기해야 돼. 그러니까 변화가 와야 돼. 하나님 앞에 행동으로, 언어로. 아, 주여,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속히 이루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 천사가 예수님께 오셔서 십자가 지르시는 능력을 확 입혀주시더라는 거야.
네.
여러분, 그 무슨 포기할 때 믿음이 확 오는 거예요. 어.
뭔가 한 가지를 포기해. 이번에 꼭 토요일 어딜 놀러 갔다 이번만은 주일을 성수 못하고 어딜 놀러 갔다 와야 되는데 그 일 년에 그렇게 몇 번 생기는데 두 번 이상 영겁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얻어치어. 그 한, 한 번은 시험적으로 혹간 어쩔 실수 없이 요번에 경우에 뭐 여행 갔다 거기서 두 시간 동안 본 뉴스도 그게 나오더라고. 연착돼가지고 뭐 공항에서 막 사람들이 막 잠을 자고 그렇게 된 건 어쩔 수 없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그냥 응? 주일날 새벽에 돌아옵니다. 뭘 새벽에 돌아가 네 생각이지 임마. 하나님이 그쪽까지 다 형통해 열어주셔 새벽에 돌아오는 거 아니야. 아버지는 밤잠을 못 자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우리 아버지 마음이에요. 우리가 나가서 뭔가 이번 주일 성사를 못할 어떤 일이 생길 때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신음으로 중보기도를 하고 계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 자녀를 위해서 이 부모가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이 자녀에게 얘 물질로 유산을 남기지 말고 믿음의 유산만 남겨줘. 오늘도 내가 작은 도시락 하나지만 하나님 집에 지금 하실 일이 있습니까? 그런 믿음으로 그런 신앙으로 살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왜냐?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는데 오늘 이 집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유함을 주시려고 평화가 기쁨 구원의 확신을 주시려고 거기에 무슨 문제거리가 되냔 말이에요. 거기에 직장이 다음 달에 진급될 걸 그걸 고민하고 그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진급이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더 나은 자리에 들어가도 좋고 안 돼도 좋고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는 믿음과 신앙이 떨어지지 않는 믿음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최선을 다해 그 직장을 위해 그 사장이 잘 되도록 그 직장을 위해 잘 되도록 여러분이 희생해서 여러분이 희생해 여러분 믿음 가지고 이외에 몽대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고 계실 텐데 뭘 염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언제쯤 뭐 집을 사나 전세로 들어가나 아무 그건 걱정하지 마. 내가 거기 들어갈 만한 믿음이 지금 있는가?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를 혼잡게 하는 직분이 아니다. 이 사절 우리가 받은 직분이 화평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서로 기뻐하고 어. 그리고 새로운 영혼 하나 들어오면 여러분이 그저 여러분 집안에 응? 막, 막 동생 하나 태어났다고 생각하면 돼. 어떤 집안이면 어머니가 오십 먹었는데 자식을 낳는 부모들이 있어요. 그럼 그 애가 막 얼마나 귀여운지. 여러분이 성장했는데 어린아이 어머니가 늦게 늦둥이를 하나 낳았단 말이에요. 온 가족이 기뻐서 막. 응. 제가 우리 형님이 늦게 애를 하나 낳는데 그게 얼마나 예쁜지 학교 갔는데도 그냥 집에서 빨리 가서 손주 그 조카 봐야지 조카 봐야지. 이래. 우리가 서로 그렇게 구원을 이뤄가면서 어.
그래서 자매님들은 형제분을, 형제분은 자매를 위해서 우리가 이게 하나님이 아 지명하여 불렀다고 하는데 인연이 우리 믿음에서 떠나면 안 되겠다. 우리가 진실한 사랑을 이제 해보자. 수만 명이 수만 명 수십 번 여자를 열 번도 갈아보고 남자를 열 번도 갈아봤는데도 거기에도 진실을 찾지 못했다는 거야. 왜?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사랑을 주려고 노력해야 되고 이해 받으려고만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이해하려고 노력해요. 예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계시고 진리 말씀이 그 안에 계셔서 주님의 사랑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이게 하나 되고 화합돼 살아가려고 할 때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시는데 주님의 도우심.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누가 말했어? 세상 사람이 얘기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주의 영에 계신 것이 자유함이 계시다는 것을 가르치려고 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삼 절 이하에 보면,
로마서 팔 장 일 절 삼 절 이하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과 성령의 법에서 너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들을 해방시켜 주었다. 너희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났다. 가난과 질병과 저주에서 벗어난 자다. 이제 기뻐하라. 이게 우리의 힘으로 된 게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만 이런 특권이 있다. 해방됐다. 육신적으로 말미암아 연약할 수 없는, 연약할 수 없는 너희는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야. 우린 약해질 수 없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은 성령을 이기는 법이 없어. 성령님을 이길 수 있는 세상에 권능자가 없어. 성령님은 오직 한 분이셔. 하나님의 성령님. 하나님 홀로 한 분이셔. 여러분 애국갈 때 하느님이 보아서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나님이야. 안익태 집사님이 작사 작곡할 때 하나님이 보호하셔 우리나라 만세됐다는 신앙 고백이야. 그게 하나님이야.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반드시 불러야 돼. 애국가 부를 때 처음에 가사가 곡이 하나님이 보호하사라고 돼 있어. 그걸 세상에 안 믿는 사람들, 뭐 불교, 유교 이런, 이런 데서 꼭 하나님은 한 분이란 뜻이기 때문에 그냥 하늘, 하느님으로 하자. 어. 한 통째로 하늘, 하늘님으로 하자 해서 하느님으로 변경시킨 거야. 하나님의 원래 하나님. 변질시키고 편복시키면 안 된단 말이야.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날 우리가 어떻게 일본을 이기고 육이오 때 어떻게 소련과 중공군이 합쳐 내려오는 북한을 어떻게 이겨 우리가. 미국이 유엔이 도와줘서 이긴 거 아니야? 전부 기독교 국가들이 와서 공산주의를 물리쳐준 거 아니야? 하나님이 보호하사.
역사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생명 있는 자로 살아갈진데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된 우리를 감히 누가, 감히 무엇 때문에, 그까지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믿음의 방해를 받으면 은혜가 떨어지고 떨어지는 줄 모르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사절을 간추리면 뭐야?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았는데 낙심하지 말자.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세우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하려고 세우신 것이 아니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는 자로 세우셨다. 어, 진리를 나타내는 자로 세우셨다. 요걸 해석해 주는 거예요, 제가. 딱 묶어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묶어 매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청거하노라.
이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았다. 그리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거기에 빨간 거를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물맥이 이루어져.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동그라미를 빨간 거를 한번 쳐보세요. 낙심하지 아니하고 거기에 동그라미를 크게 치세요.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동그라미를 치세요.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아니하고 그리고 동그라미를 크게 쳐보세요. 그리고 진리를 나타내므로, 진리를 나타내므로 우리가 진리를 나타내는 자다. 그리고 각 사람 양심에 대하여 청거받았다. 청거는 뭐 인재로 추천받았다. 이거 하나님께 우리 추천받은 자. 넌 이제 믿음으로, 믿음의 아들로 내가 추천해서 너희가 믿음이 빨리 자라서 너도 믿음 없는 자들을 데려다 가리켜야 돼. 추천, 청거받았다. 여기 스스로 청거하노라. 내가 인재를 너희를 추천하노라 이런 뜻이야. 청거. 여러분 새 번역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청거하노라가 무슨 뜻으로 돼 있어요? 추천. 어, 그럼 추천하라. 내 성경에는 그 천거하노라 이렇게 되는 게 추천받았다. 우리가 이렇게 누군데 우리가 감히 감히 우리를 누가 조롱하고 우리를 누가 뭐 우리를 누가 시험해? 어떤 사람으로 어떤 사람으로 이거죠. 어떤 사람으로 어떤 육 절에 보니 어두운 데서 빛을 비추게 하시는 자로. 육 절 다 같이 시작. 어두운 데서 빛을 비추게 하시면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 이 빛을 우리 마음속에 비추셨다. 이 빛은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빛이 진리요. 이 빛은 생명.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빛이라 그래. 이 빛이 예수님 생명의 말씀. 이 빛은 생명이요. 이 빛이 사랑의 말씀이요. 사랑. 이 빛은 생명이라. 우리가 어두움 속에 들어가면 빛이 난다. 거기 빛이 나. 어둠 속에 들어가면 빛이 나. 여러분 아무리 귀한 걸 줘도 캄캄한 어두움 밤에는 찾을 수가 없잖아.
캄캄한 밤에 여러분 믿음 떨어질 때, 은혜 떨어졌을 때, 주일 성수 안 하고 쉴 때, 그때는 캄캄한 밤이 이미 된 거야. 강도가 여러분을 죽이려고 강탈해 가려고 재산을 빼, 빼, 뺏어가려고 여러분 가정에 침투한다. 이게 어두울 때 강도가 들어온다. 빛은 낮이나 똑같은 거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빛 진리 안에 말씀 안에 예배를 드리고 일정한 집에 가서 사는 동안 여러분 가정에 빛이 환하게 빛이 있기 때문에 마귀가 들어오질 못해. 귀신이 들어오질 못해. 강도가 이렇게 도둑질하러 돌아다니는 여러분 집을 뛰어넘어가게 하셔. 여러분 집을 털으려고 계획했다가도 이상하게 그날따라 그 집이 털기 싫고 딴 집을 털러가게 하시는 거야. 어느 집사님이 간증을 해. 도둑놈이 집사님이 나오는데 무릎을 꿇고 갑작스레 엎어져 빌더래. 칼을 탁 놓고. 그 나중에 왜 그러냐고 도둑놈들. 강도가 그 집에 들어가서 강도 치러를 들어가는데 아니 그 대문 앞에 군인이 경찰 같은 군인 다섯 명이 딱 있더라는 거야. 근데 주인이 문을 열고 아이고 용서해 주십시오 엎드렸는데 그 주위에 집밖에 없어. 그 도둑놈 눈에 천사가 보인 거야. 칼 들고 강도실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마침 주인이 나와서 문 열어줬으니 얼마나 좋은 거야 기회가. 그 꼼짝 말하고 들, 들어가서 다 털어가면 되는 건데 특공대 같은 경찰 다섯 명이 쫙 서 있더라는 거야. 아이고 납치 엎드린 거야. 천사가 보인 거야. 이게 실화예요. 어. 그래 또 정말 예쁜 집사인데, 음, 정말 예쁜 집사인데 우리가 목요, 제가 목요일 한 이십 회 부흥회를 인도했는데 강도가 들어왔어. 그 집사님 집에. 근데 어린아이 세 살짜리 데리고 들어왔는데 이게 무슨 강도야? 폭행 강도야. 여자를 폭행하고 그리고 뭐 훔쳐가는 거. 딱 이렇게 오더니 어이 재수있게 오늘 왜 이렇게 늙은 년이 걸렸어? 그리고 나가더래. 뭐 재수가 오는 게 늙은 년이 걸렸어? 그리고 그냥 나갔어 강도가. 그 집사님을 보니까 우리 눈으로 봤더니 너무 예쁜 젊은 집사야. 삼십 대. 그게 늙은이로 보인 거야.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정말 기도 많이 하는 집. 아멘 집사라고 그냥 이름을 붙였던 집사인데 뭐 아멘 아멘 이러는 아멘 집사. 강도가 들었던 늙은 할머니를 보고 나간 거야 재수없다고. 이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누군데? 하나님으로부터 어두운 데 빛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것인데? 그리스도의 영광은 복음의 광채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에요. 예수님을 우리는 보지 못했으나 영적으로 이런 희귀한 일을 꿈을 통하여서도 주님을 만날 수가 있고, 환상, 기도하다 어떤 환상을 통해서도 이런 체험을 저는 많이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앞으로 많이 하면 그런 체험을 하게 돼요. 음. 주님을 꿈에 봤는데 형상이 뭐 그냥 무슨 예수님의 형상, 어, 그 어떤 이렇게 그려놓고 저 예수님 그런 형상이 아니에요. 그건 사람이 그린 그림이에요. 사람이 그린 그림이에요. 예수님의 그 형상 그 자체가 영광이에요. 빛이야, 빛. 희세만 뿌리는데 얼굴에 빛이 광자 확. 그 눈을 뜨고 볼 수 없으면 눈이 시어 뜰 수 없을 정도로 어 주여고 꼬꾸라져 엎드렸단 말이에요. 그 주님 내 위에 손을 얹고 축복하시고 어두운 세상을 내려다보고 세상에 내려다 다 깜깜한데 군데 군데 조금씩 빛에 뜨문뜨문 하나씩 있어요. 그 빛이 뭐냐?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의 빛이. 그래야 그 어두운 세상에 참 진실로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의 생명의 빛이 있어. 여러분, 아무리 사회가 세상에 교회를 썩었다고 손가락질하더라도 그 속에 생명과 진리를 바로 증거하는 참 목자들이 있다, 이 세상에. 우리가 그 빛에 증인들이. 그러면 모든 일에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십사, 십오 절을 봅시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사 장 십사, 십오 시작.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 알아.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하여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이 너희 앞에서 너희를 인도하시고 너희 오늘도 항상, 항상 같이 계시고, 십오 절에는 뭐야? 항상 너희가 많은 감사함으로, 많은 감사함으로, 어, 많은 사람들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욱 넘쳤다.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넘쳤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무슨 생활을 해야 된다? 감사 생활을 해야 된다. 헌금해라는 얘기가 아니고 모든 일을 하나님, 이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 주에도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해서 건강하고 직장에 잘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여자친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좋은 남자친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우연히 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사랑은 우연이 아니야. 한마디쯤 할 수 있는 우리의 사랑은 우연이 아니야. 필연이라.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여러분을 둘씩 둘 짝 채워서 맞춰주신 거다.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자들이 되라. 넘치게 하셨다. 이 감사로 말미암아 더욱 뭐가 넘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계속 넘치시길 원한다. 하나님의 축복하시면 넘치시길 원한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은혜 주시길 넘치도록 넘치도록 주시길 원한다.
축복 주시는 것도 넘치도록 주시길 원한다. 뭐 사람들 쬐끔쬐끔 우리 한 달 꼭 일하고 월급만큼 그 월급 타는 그런 게 아니야. 하나님은 하나님 기쁘신 일을 예를 들어서 백만 원어치 했다면 하나님은 삼백만 원, 칠백만 원, 천만 원도 그 위에 보너스를 얹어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 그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여러분 삶 속에서 이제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라. 실망이라는 거 없다. 여러분 나가는 길에 실패라는 거 없다. 지금까지 실패한 것이 있으면 그것이 성공의 어머니요, 인생에 나가는 그 걸음길이 됐다. 걸음길. 어. 모든 곡식을 싣고 거름을 줘야 되는데 여러분 실패했던 일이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경험이, 그 한번 실패한 쓴맛이, 그것을 고난이라고 하는 그것이 믿음의 밑거름이 돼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는 승리의 길에 정금과 같은 축복권을 받게 되는 것이다. 천국 열쇠를 여러분에게 주었다. 보이지 않는데요. 들었다. 영적인 것들이. 천국 열쇠를 받은 자들이요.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너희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너희가 닫으면 잠그면 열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 특권의 권세. 여러분 집 잠가놓고 왔는데 강도가 와서 열고 들어오지 못해. 여러분 힘껏 모은 거 한꺼번에 강탈해주면 사기 먹히지 못하게 다 지켜주시는 거야. 여러분 월급 한 달에 삼백만 원씩 타고 만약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빠져, 빠져나갈 일이 가족에 생긴다고 하면 그게 뭔 축복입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백만 원, 백오십, 이백을 받더라도 빠져나갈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차근차근 저축을 조금씩이라도 할 수 있는 축복을 받은 자가 행복한 사람이요, 감사하는 사람이요, 행복한 축복교회. 여러분이 행복하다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여러분 영원토록 함께 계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